몸이 말을 안 들어. 마음은 너를 좋아하는데 내 몸이 말을 안 들어. 그렇게 원하지 않던 부끄러움만 생겼네.
타끼야, 정신 좀 들어.
선생님, 근데 이건 뭐예요?
응, 맞아. 선생님이 궁금한 게 있어서.
저 바쁜데 보내주면 안 돼요?
걱정 마, 얼마 안 걸려.
저 어린이집 가서 티니핑 녹화도 해야 되고요. 코딩 세팅도 해야 되고요. 훈이를 대리도.
아, 타끼 너 진짜 힘들게 사는구나.
아니, 그걸 만한데.
왜 가스라이팅까지 당했어.
어떡하냐.
잠깐만, 감히 내가 F인 걸 알고 감성을 자극해?
그런 적 없는데?
훈이 친구 아닐까봐 영악하군.
이건 좀 기분이 나쁜데?
어이, 김타끼.
잘못했어요.
훈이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다 말해봐.
훈이에 대해 말하라고? 진짜 다 말해도 되는 건가? 설마 이게 다 훈이가 준비한 우정 테스트인가? 그럴 거야. 이 근처에 숨어서 지금 감시하고 있을 거야. 어머나, 몰라요?
모른다고?
응.
아, 장난 같아? 선생님이 다시 한번 물어볼게. 훈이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 다 말해.
뭘까? 근데 그걸 왜 그렇게 궁금해하는 거예요?
타끼는 훈이를 뭐라고 생각하니?
친구?
그건 악마야. 난 이 유치원을 차리면서 어린 아이들의 동심을 지켜주고 바른 어른으로 자랄 수 있게 해주고 싶었어. 그런데 어느 날 악마가 강림했지. 그 악마는 시도 때도 없이 아이들을 괴롭히고 시도 때도 없이 간식을 훔쳐갔어. 그뿐인 줄 알아? 조직을 배신하고 해외로 도망가다 여권을 두고 와서 잡혀 묻혀서 살려달라고 비는! 놀이라는 이름을 빌려 아이들의 동심을 깨부셨어.
완전히 화려하긴 하네.
그래서 나는 계획을 짰지. 타두, 훈이.
그 정도면 그냥 퇴학을 시키면 되잖아요.
자, 이제 말해봐.
훈이는 내 친구인데? 말해봐요.
우리 이제 같이 악을 퇴치하는 거야.
그래, 이건 정의구현이야. 훈이 약점은요?
내 친구 괴롭히지 마! 내 친구는 나만 괴롭히지! 떡기야 배부르지?
어?
너가 오라 그랬다. 저거 내가 다 먹는다.
아, 아니야, 미안해.
떡기야 팔 많이 아파? 그럼 보다 더 큰 통증으로 팔 통증을 제일 아프다!
아, 네. 진짜 쓰레기였네.
솔직하게 말하면 바로 집 보내줄게. 얼른 말해봐.
어, 어, 아, 아.
<laughs> 말해, 어서. <laughs>
죄송해요, 말 못해요.
왜?
언니가 아무리 저 괴롭히고 제 푸딩 맨날 뺏어가고 심부름을 시켜도 우리는 친구란 말이에요. 이런 식으로 이간질하는 거 창피하지 않아요?
아, 이게 도움이 될 것 같네.
협박을 하든 위협을 주든 우리 우정은 깨진.
훈이 담당 일진 번호야.
안녕히 계세요. 훈이랑 말싸움하는데 정사장이 와서 친구끼리 싸우면 안 돼! 라고 말하니까 훈이가 그럼 타끼가 일방적으로 맞자!
아,
해서 제가 일방적으로 맞았다니까요. 이 상처 보이죠? 이거. 그리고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.
악마 퇴치를 하러 가볼까?
딱이야! 조직 부스의 약점을 퍼뜨리고 도망다니는 조직원 놀이하자! 딱이야! 어딨어? 찾았다, 배신자!
야!